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공개할 이야기는 믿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진료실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58세 남성이 단 한 달 만에 아내가 먼저 손을 잡아올 정도로 달라졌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약 하나 쓰지 않고 부엌에 있는 단 두 가지 재료만으로요. 지금부터 3분만 집중해 주십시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잃어버린 20년을 되찾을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는 대한비뇨의학회 정회원이자 20년 넘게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다뤄온 이호선 박사입니다. 그동안 전국에서 찾아온 수천 명의 남성 환자들을 치료해 왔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은 입을 열기도 전에 이미 눈빛에서 깊은 절망이 보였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내와 가까워지고 싶은데 몸이 전혀 말을 듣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무거운 짐처럼 느껴집니다.